어제 우리 얘기한 화장품이 광고에 나오더라?
너도 그래? 나도 봤어.
이상하네.
응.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여러분, 지금 카카오톡 열어보세요. 거기 대화 목록에 자녀분들, 손주들, 오래된 친구분들 이름이 쭉 보이실 겁니다. 그런데 2026년 2월부터 그 카톡 안에서 여러분이 남기는 흔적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누구와 얼마나 자주 대화하는지, 어떤 시간대에 카톡을 여는지, 어떤 메뉴를 많이 누르는지, 이런 행동 기록들이 수집되고 분석되어 맞춤 광고와 자동 추천 서비스에 활용됩니다. 그러면 혹시 내 대화 내용도 다 들여다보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드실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화 내용 자체를 읽는 것은 아닙니다. 법적으로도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이 약관 변경 사실을 모르고 그냥 넘어가면 본인이 동의한 적 없어도 자동으로 동의한 것으로 처리됩니다. 거부하려면 카톡을 탈퇴하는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사실상 강제라고 느끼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실제로 주변에 여쭤보시면 이 사실을 모르시는 어르신들이 열의 일곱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인터넷에는 설정 3가지만 끄면 된다, 이렇게 알려주는 곳이 많은데요. 이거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설정을 꺼도 약관 동의를 거부한 게 아닙니다. 이 차이를 모르시면 본인은 조치를 했다고 안심하고 계시는데 실제로는 아무것도 막지 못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카톡을 계속 쓰시면서도 개인정보 수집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정확한 방법, 그리고 우리가 법적으로 갖고 있는 권리까지 오늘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첫째, 바뀐 게 정확히 무슨 내용인지, 내 정보가 수집되는 것과 수집되지 않는 것의 차이를 명확하게 아시게 됩니다. 둘째, 설정만 끄면 된다는 잘못된 정보의 실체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동의와 선택의 진짜 차이가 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셋째, 개인정보보호법, 쉽게 말해서 내 정보를 지켜주는 법률이 보장하는 여러분의 권리와 카톡을 탈퇴하지 않고도 내 정보를 지키는 현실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핵심은 이 한 문장입니다. 약관 동의와 설정 해제는 전혀 다른 것이고 여러분에게는 내 정보를 지킬 법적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은 복잡한 용어 대신 쉬운 말로 바로 따라하실 수 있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번처럼 법적 권리까지 연결되는 중요한 변화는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오늘도 어렵지 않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잠깐만요. 이런 디지털 생활 정보, 개인정보 보호 소식을 편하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만 눌러주세요. 주변 어르신들께 이 영상 공유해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카카오톡, 대한민국에서 휴대폰을 쓰시는 분이라면 거의 모든 분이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자녀한테 온 메시지부터 확인하고 동창 모임 단체방에서 안부도 나누시죠. 손주 돌잔치 사진도 카톡으로 받아보시고 병원 예약 확인도 카톡으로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이렇게 일상 깊숙이 들어와 있는 카톡인데 2026년 2월 4일부터 이용 약관이라는 것이 바뀌었습니다.
약관이라는 게 뭐냐면요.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식당에 가시면 메뉴판이 있죠. 거기 적힌 가격과 규칙에 동의하고 주문하시는 겁니다. 마음에 안 들면 다른 식당에 가시면 되고요. 카톡도 마찬가지입니다. 카톡이 정한 규칙에 동의해야 사용할 수 있는 구조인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 바뀐 약관의 내용을 정확히 아시는 분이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더 큰 문제가 따로 있습니다. 바뀐 약관에 대해서 싫다고 따로 의사표시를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동의한 것으로 처리되는 구조입니다. 2월 4일에 새 약관이 시행되었고 시행일로부터 7일 이내에 거부 의사를 밝히지 않으면 동의한 것으로 간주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2월 11일이 그 마감이었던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을 2월 11일이 지난 뒤에 보고 계시다면 이미 동의 처리가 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나는 들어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동의한 것이 되느냐 답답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정확히 아시는 것과 모르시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모르면 당하지만 알면 대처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정확히 뭐가 바뀐 걸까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카톡을 포함한 카카오 서비스에서 이용자의 서비스 이용 기록과 이용 패턴을 분석하고 활용할 수 있다는 내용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용 기록, 이용 패턴이라고 하면 막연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행동 기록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카톡에서 선물하기를 자주 누르시는지, 뉴스탭을 많이 보시는지 이런 사용 습관을 말합니다. 어떤 버튼을 얼마나 자주 누르는지가 기록되는 거죠. 두 번째는 접속 패턴입니다. 여러분이 보통 아침 7시쯤 카톡을 여시는지, 저녁 9시에 주로 메시지를 보내시는지, 하루에 몇 번이나 카톡을 확인하시는지 이런 시간대별 이용 습관을 뜻합니다. 세 번째는 서비스 이용 범위입니다. 카카오 서비스 중에서 카카오페이를 자주 쓰시는지, 카카오맵으로 길을 많이 찾으시는지, 카카오택시를 자주 부르시는지 이런 부분까지 포함되는 겁니다. 이렇게 수집된 정보는 맞춤형 콘텐츠 추천이나 광고, 자동 추천 서비스 개선 등에 활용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혹시 내가 자녀한테 보낸 메시지 내용도 다 보는 거 아닌가? 이 걱정이실 텐데요. 이 부분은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대화 내용을 실시간으로 들여다보는 것은 아닙니다. 음성통화 내용을 녹음하는 것도 아니고 주고받은 사진이나 파일을 몰래 활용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행위는 약관 이전에 대한민국 법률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쉽게 말해 내 정보를 지켜주는 법률에 따라 민감한 정보는 별도 동의 없이 수집 자체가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수집되는 것은 행동 기록과 사용 패턴이고요. 수집되지 않는 것은 대화 내용, 통화 내용, 사진과 파일입니다. 이 경계를 정확히 아시면 불필요한 공포에 휩쓸리지 않으실 수 있어요. 다만 어떤 데이터가 정확히 어디까지 분석에 쓰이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충분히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았다는 지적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동의하고 싶지 않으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 부분이 사실 가장 혼란스러운 지점입니다. 바로 다음 장에서 실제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상황에 놓인 분이 계셨습니다. 72세 박금수님은 카톡을 매일 쓰시는 분입니다. 아침마다 동창 단체방에 좋은 글귀를 하나씩 올리시고 둘째 딸한테는 손주 사진 보내달라고 메시지를 보내시죠. 장날이면 이웃 어르신들과 카톡으로 시간 맞춰서 함께 장에 나가시기도 합니다. 금수님에게 카톡은 세상과 이어주는 끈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런데 2월 초 어느 날 금수님 휴대폰에 카톡 알림이 하나 떴습니다. 약관이 변경되었다는 안내문이었는데 금수님은 무슨 내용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으셨어요. 글씨도 작고 어려운 말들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으니까요. 금수님은 그냥 넘기셨습니다. 원래 이런 건 다 확인하고 넘어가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신 거죠. 며칠 뒤 마을 경로당에서 이웃 어르신 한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카톡에서 개인정보 다 가져간다니까 설정 3개를 끄라는 거였어요. 금수님은 걱정이 되어서 집에 돌아와 바로 둘째 딸한테 전화를 하셨죠. 딸이 전화로 하나하나 알려줘서 금수님은 설정 3가지를 끄셨습니다. 이제 됐다고, 내 정보는 안전하다고 안심하셨죠. 그런데 사실은 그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설정을 끈 것은 일부 데이터 수집 범위를 줄이는 선택사항이었을 뿐이고 바뀐 약관 자체에 거부 의사를 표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금수님은 조치를 다 했다고 생각하셨지만 실제로는 약관에 동의한 상태 그대로였던 겁니다. 이 부분은 누구라도 헷갈리실 수 있어요. 설정을 끄라는 정보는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것이 약관 거부가 아니라는 사실까지 알려주는 경우는 거의 없었으니까요. 금수님만 이런 상황에 놓인 게 아닙니다. 카톡을 쓰시는 수많은 어르신들이 똑같은 오해를 하고 계십니다. 금수님은 나중에서야 정확한 내용을 알게 되셨습니다. 처음에는 속상하셨죠. 나는 분명히 조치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다니. 하지만 정확한 상황을 이해하고 나니 오히려 마음이 정리되셨다고 합니다. 뭘 모르고 막연히 불안한 것과 정확히 알고 나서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는 걸 금수님도 느끼신 거죠. 자, 그러면 금수님처럼 뒤늦게 아신 분들도 지금부터라도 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다음 장에서 하나씩 따라 해보시겠습니다. 카톡을 계속 쓰시면서도 개인정보 수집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4단계로 나눠서 천천히 안내드릴게요. 지금 휴대폰을 옆에 두시고 함께 따라 해보셔도 됩니다. 첫 번째 단계입니다. 카톡을 여세요. 화면 맨 아래를 보시면 여러 개의 메뉴가 나란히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오른쪽 끝에 점 3개가 가로로 나란히 놓여있는 모양이 보이실 텐데요. 이것이 더보기 버튼입니다. 이걸 한번 눌러주세요. 두 번째 단계입니다. 더보기 화면에 들어가시면 이번에는 화면 오른쪽 메뉴를 보세요. 톱니바퀴 모양, 그러니까 동그란 바퀴에 이빨이 난 것 같은 모양이 있습니다.
이것이 설정 버튼이에요. 눌러주시면 설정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거기서 맨 첫 번째에 카카오 계정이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이것을 눌러주세요. 세 번째 단계입니다. 카카오 계정 화면에 들어오셨으면 오른쪽 위쪽을 보세요. 계정 이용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화면에서 아래로 쭉 내려가 보시면 서비스 이용 동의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이것을 눌러주세요. 네 번째 단계입니다. 서비스 이용 동의 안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 항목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세 가지를 찾아주세요. 위치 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가 첫 번째이고요. 프로필 정보 추가 수집 동의가 두 번째, 배송지 정보 수집 동의가 세 번째입니다. 이 세 가지가 켜져 있다면 하나씩 눌러서 꺼주시면 됩니다. 파란색이나 초록색으로 켜져 있는 것을 누르면 회색으로 바뀌면서 꺼집니다. 여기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설정을 끄는 것은 약관 동의를 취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분이 가장 많이 오해하시는 지점이에요. 약관 자체는 카톡을 계속 쓰시는 한 동의한 상태로 유지됩니다. 다만 이 설정들을 끄시면 실제로 수집되는 정보의 범위를 줄이실 수 있는 거죠. 완전한 차단은 아니지만 지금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조치입니다. 혹시 약관 자체에 동의하고 싶지 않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타깝지만 현재로서는 카톡 자체를 탈퇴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카카오 측에서도 동의하지 않을 경우 이용을 해지하실 수 있다고 안내하고 있는데요. 이용을 해지한다는 것은 곧 탈퇴를 뜻합니다. 탈퇴하시면 그동안의 대화 기록이나 친구 목록이 사라질 수 있고 복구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카톡을 계속 쓰시면서 설정을 끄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바뀝니다. 아무 조치 없이 기본 상태로 두셨을 때보다 위치 정보와 프로필 정보, 배송지 정보가 추가로 수집되는 범위가 줄어듭니다. 작은 차이 같지만 아는 만큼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이번 약관 변경과 관련해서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 세 가지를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실수마다 바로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실수입니다. 설정만 끄면 약관 거부가 된다고 알고 계신 경우입니다. 앞서 박금수님 이야기에서도 나왔듯이 설정 해제와 약관 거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설정을 끄면 일부 수집 범위를 줄이는 효과는 있지만 약관 자체에 동의하지 않겠다는 의미는 아닌 거죠. 해결책은 이렇습니다. 이 차이를 정확히 아시고 설정은 끄되 이것이 약관 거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헷갈리는 것과 정확히 아는 것, 그 차이가 큽니다. 두 번째 실수입니다. 내 대화 내용이 전부 수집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잠을 못 이루실 정도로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수집 대상은 이용 기록과 행동 패턴이지 대화 내용이나 사진, 통화 녹음이 아닙니다. 대화 내용을 몰래 들여다보는 것은 약관과 관계없이 법률 위반에 해당합니다. 해결책은 이렇습니다. 수집되는 것과 수집되지 않는 것의 경계를 아시면 과도한 불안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법이 여러분의 대화를 보호하고 있으니까요. 세 번째 실수입니다. 이미 늦었으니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포기하시는 경우인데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드려야 합니다. 사실 우리에게는 법이 보장하는 권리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개인정보보호법이 보장하는 권리가 세 가지 있는데요. 어렵지 않으니 천천히 들어보세요. 첫째, 최소 수집 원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꼭 필요한 만큼만 수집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필요 이상으로 마구 가져갈 수 없다는 겁니다. 둘째, 목적 외 사용 금지입니다. 어떤 이유로 정보를 모았으면 그 이유에만 써야 합니다. 다른 곳에 몰래 돌려 쓰는 것은 안 되는 거죠. 셋째, 여러분에게는 내 정보에 대해 물어보고 고치고 지워달라고 요청할 권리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카카오가 내 정보를 어떤 것을 갖고 있는지 보여달라고 할 수 있고요. 틀린 부분이 있으면 고쳐달라고 할 수 있고요. 아예 지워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법이 보장하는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해결책은 이렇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설정을 끄는 조치를 하시되 법이 보장하는 권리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세요. 아시는 것만으로도 달라집니다. 이 세 가지 실수를 정리하면요. 설정 해제는 약관 거부가 아니니 차이를 정확히 아시면 되고요. 대화 내용 수집은 법으로 막혀 있으니 과도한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포기할 필요 없이 법이 보장하는 권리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아시기 전 상태를 먼저 떠올려 보세요. 박금수님의 경우를 다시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알기 전의 상태는 이랬습니다. 약관이 바뀐 줄도 몰랐고 자동으로 동의 처리되는 구조도 몰랐습니다. 인터넷이나 경로당에서 설정 끄라는 말만 듣고 따라했는데 그게 약관 거부인 줄 알고 안심하고 계셨죠. 내 정보가 어디까지 수집되는지 불안하기만 한데 정확한 정보는 없었고 법적으로 내가 무슨 권리를 갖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금수님이 딱 이 상태였어요. 자, 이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알게 되신 뒤의 상태를 보겠습니다. 세 가지가 바뀝니다. 첫째, 수집되는 것과 수집되지 않는 것의 경계를 이제 정확히 아십니다. 행동 기록은 수집 대상이지만 대화 내용과 사진, 통화는 법적으로 보호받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셨죠. 둘째, 설정 해제와 약관 동의의 차이를 명확히 이해하셨습니다. 설정을 끄는 것은 수집 범위를 줄이는 선택이고 약관 거부는 탈퇴뿐이라는 구조를 아셨으니 더 이상 불완전한 정보에 혼란스러워하실 일이 없습니다. 셋째, 법이 보장하는 내 권리를 아시게 되었습니다. 꼭 필요한 만큼만 수집해야 한다는 원칙, 다른 목적으로 쓸 수 없다는 원칙, 내 정보를 보여달라고 하고 지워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권리. 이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내 정보를 지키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막연한 불안 속에 있던 상태에서 정확한 정보와 법적 권리를 갖춘 상태로 바뀐 것입니다.
금수님도 이 차이를 느끼셨다고 했죠. 모르고 떨리는 것과 알고 대처하는 것은 전혀 다른 겁니다. 이 차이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약관 동의와 설정 해제는 전혀 다른 것이고 여러분에게는 내 정보를 지킬 법적 권리가 있습니다. 이 한 문장만 기억하셔도 오늘 영상을 보신 보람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디지털 세상이 빠르게 바뀌고 있지만 여러분이 뒤처지신 게 아닙니다. 정보를 정확히 알고 대처하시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 자체가 이미 내 정보를 지키는 첫걸음을 떼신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런 중요한 디지털 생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카톡 쓰시는 어르신들께 이 영상 공유해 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나 자녀분이 멀리 계신 분들께 꼭 전해주세요. 그리고 혹시 오늘 내용 중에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본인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안내해드리겠습니다.